피터 드러커가 이제 기업이 존재하는 목적. 이때 피터 드러커가 말한 기업은 영리단체, 비영리단체, 국가기관, 학교 이거를 통칭하는 표현이에요. 기업이 존재하는 목적은 두 가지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첫 번째가 고객이 원하는 것. 고객이 원하는 것을 충족시켜 주는 거다. 이빨이 뭐 충치가 많이 생기고 뭐 답답하고 이러이러하고 시원했으면 좋겠고 하얘졌으면 좋겠고 막 이런 거예요. 고객의 욕구를 충족시켜줘서 현실로 반영해 주는 거죠. 고객의 욕구. 이걸 뭐냐면 met죠. 만났어요. 해달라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골프장을 가는데 한 번 4시간 치는데 뭐 30만 원이다. 너무 비싸요. 너무 멀어요. 가까운데 10만 원짜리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서울 시내에다가 10만 원짜리 18호를 만들었어요. 가격 10만 원이에요. 가시겠어요? 안 가시겠어요?
매일 가죠.
무조건 가죠, 무조건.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met needs. 표현된 욕구를 충족시켜 주어서 그 욕구를 현실화시켜 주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랬냐면 마케팅이라고 불렀어요. 피터 드러커식 표현이에요. 고객이 원하는 것을 표현된 욕구를 충족시켜서 그 욕구를 현실화시켜 주는 것이다. 이게 기업의 존재 목적 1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clears throat> 고객이 표현된 욕구를 충족시켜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나중되면 경쟁자들이 등장하고 치열한 레드오션 시장이 되기 때문에 기업의 두 번째 존재 목적이 필요하다. 기업의 두 번째 존재 목적은 욕구가 아니라 니즈 혹은 욕망이라고 그랬습니다. 욕망. 표현되지 않은 욕구를 현실화시켜주는 것. 이것을 존재 목적 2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이것을 뭐 고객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욕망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혹시 이거 아는 사람? 기업의 존재 목적 두 가지. 1번 마케팅, 2번 이거. 아주 자주 쓰는 단어인데 제가 이야기하면 아하 그럴 거예요. 그걸 이노베이션이라고 불렀어요. 혁신이죠. 이것을 마케팅과 혁신이다 이렇게 불렀어요. 이제 마케터 관점에서는 뭐 이것도 다 합쳐서 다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그럴 수 있겠죠. 근데 피터 드러커의 경영학적 개념으로 보면 마케팅을 뭐라고 불렀냐면, 마케팅은 고객이 원하는 것을 고객이 원하는 방식으로 그가 원하는 것을 충족시켜줌으로써 만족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혁신이란 고객이 원하지 않은 unmet needs. 오늘 책의 unmet needs 때문에 한 거예요. unmet 만나지 않았어.
이 책의 저자는 이것을 unmet needs라고 불렀고 경영학에서는 이것을 니즈라고 불러요. 욕망이라고 부르죠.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스티브 잡스의 예시예요. 만약에 당신이 18세기에 런던에 가서 마부들에게 원하는 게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 마부들은 뭐라고 대답할까? 보다 빠른 말과 편안한 마차가 필요해요 라고 말하지 결코 그들은 자동차가 필요하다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이 고객들에게 고객 조사를 할 때 그들의 말은 표면적인 욕구만 보지 말고 이면에 있는 욕망을 봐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저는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만약 조선시대 후기에 조선의 장수들에게 당신 싸움에서 이기고 싶은데 필요한 게 뭐예요? 그러면 아마 보다 멀리 나가는 화살과 잘 썰어지는 칼을 달라 그러겠죠. 그 누구도 총을 달라, 기관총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는 안 하겠죠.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 책의 저자들이 굉장히 관찰을 강조하죠. 관찰을 강조하면서 그가 하는 말을 보지 말고 그가 하는 행위를 봐라, 뭐 이런 이야기예요. 저도 교육 사업을 오랫동안 하면서 사람들이 아, AER 교육해 주세요. 아, 경영자들 한번 모이게 해주세요. 북클럽 열어주세요. 막 말해요. 열면 안 와. <laughs> 안 와. 말하는 거하고 실제 하는 행동 다 달라요. 사람이란 게 다 다릅니다. 달라요. 그래서 이 책의 가치는 뭐냐면 뭘 좀 잘 봐야 되냐면 거시적으로 컨셉적으로 볼 때 기업에서 내가 일을 할 때 고객을 만나고 상품을 개발하고 마케팅 글을 쓰고 영상을 만들고 고객을 만나서 필요한 게 뭐예요? 물어보고 고객사를 조사하고 주변 경쟁사를 조사하잖아요. 반드시 봐야 돼요. 초보들만 요걸 봐요. 요거 봅니다. 표면적인 그 멘트를 봅니다. 고수들은 뭘 보냐? 고수들은 뭐냐? 이걸 욕망을 봐요. 욕망을. 오늘 후반부에도 그 이야기 나오겠습니다만, 자, 요거를 제가 이 책을 바라보는 view다, overview다 라고 제가 스토리텔링을 해드리고 POV 카드를 좀 나누는 것으로 하도록 합시다. 이쪽에 두 그룹 이렇게 세 명씩, 세 명씩, 딱 세 명, 세 명 이렇게 되네요. 시간을 제가 10분 정도 주겠습니다. 마케터의 라이프 스타일이 어때야 되는가? 마케터가 평상시에 무엇을 보고 무엇에 관심을 두어야 되고 생활 습관이 어때야 되는가? 이런 거죠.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이 책에 나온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이제 월마트의 샘 월튼 회장이죠. 지금은 이제 죽었죠. 그리고 이제 월마트가 한참 힘들었다가 everyday low price, 뭐 미국 전체적으로 오프라인 시장 1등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아마존한테 밀렸다가 다시 뭐 지금 뭐 온오프라인 병행하면서 굉장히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는 샘 월튼이 임원들을 임명할 때 반드시 확인하는 게 있었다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 쉬는 날 매장에 나와서 얼마나 체류하고 있느냐래요.
이렇게 일하러 나와라 그런 취지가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에 장을 볼 때 얼마나 실제로 내가 월마트에 와서 자기 아내와 함께 실제로 자기 장을 보는가, 그걸 꼭 확인했다고 그래요. 이게 뭐냐면 이제 매장을 운영할 때에도 공급자, MD로서 매장을 깔 때의 그 관점이랑 정말 카트를 들고 그 관점에서 보면 다르다는 겁니다. 실제로 샘 월튼도 거의 돌아가시기 거의 직전까지 카트 끌고 고객들이 있으면 그 뒤를 따라다니면서 고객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자기도 장을 봤다고 그럽니다. 이게 뭐냐면 관찰인 거죠. 관점을 갖는 겁니다. 먼저 소비자로서 내가 소비자의 동선을 따라서 그대로 움직여 보는 겁니다. 그리고 동선을 따라가면서 사람들이 아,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한국으로 치자면 아, 여기 뭐 뉴코 아울렛은 쌀은 비싸. 야, 쌀은 홈에보가 더 나아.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소비자들끼리. 그 말을 듣는 겁니다, 그 말을. 그걸 가서 들어야지 불러다 놓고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마케터가 가져야 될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관점을 갖고 사람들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관찰할 수 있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이 이야기가 좀 후반부에 나오죠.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5대 기능이 나오죠. 경제적 효과, 기능적 효과, 그리고 감성, 사회, 그리고 문화까지 나오죠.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눴잖아요. 이게 met needs고 이게 unmet needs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자, 보세요. 여기가 이제 직원들이 있을 겁니다. 아유, 제가 표를 뭐, 예, 자, 참 이게 아마추어들이 하는 실수인데 <laughs> 직원들이 여기 있겠고 우리 상품이 있겠죠. 상품이 있고 이제 고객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 이거는 좀 영역이 다른 영역이죠. 그래서 주로 이제 인사팀뿐 아니라 우리 모두가 조직 문화를 만들어 가는 거니까요. 직원들에게 있어서 실란트로에서 근무한다는 것은 직원들의 경제적 욕구는 뭘까? 월급이겠죠. 경제적 욕구는 뭘까? 그리고 여기 있음으로써 내가 얻는 기능은 뭘 얻는 건가? 어떤 뭐 전문성이거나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감성을 얻는가? 사회적으로는 내가 뭐라고 말하는 건가? 문화적으로, 문화라고 하는 것은 공헌입니다. 공헌. 떳떳하고 말하고 싶고, 아, 박수 받을 만한 그 어떤 것을 의미해요. 그건 뭘까? 이거 정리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뿌리가 되지 않겠어요? 두 번째, 여기 앞에 이제 실란트로의 상품 전체 페르소나라고 봅시다. CI 혹은 기업 페르소나라고 부르죠. 그러면 그건 무엇일까? 실란트로라고 대해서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상품이죠. 상품 1, 상품 2, 상품 3. 1, dentist라고 볼까요?
덴티스테는 경제적 가치를 뭐라고 할까? 기능적, 감성적, 사회적 혹은 문화적으로 뭐라고 할까? 이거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민트볼이라고 칩시다. 민트볼에 대한 셀링 포인트를 잡을 때, 고객에게 클릭되는 셀링 포인트를 잡을 때 다 있겠죠, 아마. 뭐 2분의 1 가격이에요. 뭐 이럴 수도 있는 것이고. 가스텔, 문명인은 민트볼을 써요. 키스하기 전에는 이거 하세요. 예를 들면 여러 개 굉장히 다양한 게 있을 거예요. 그것을 정리해 보는 것이 이 책의 유익성이에요. 유익성입니다. 그리고 고객 관점도 있어요. 고객 라이프 스타일을 봐야죠. 고객 라이프 스타일로 볼 때 우리의 고객들은 통상 경제적으로 가장 욕구하는 게 뭐냐, 지금. 우리 고객들의 그 상태. 제가 그 자이 이야기하면서 이영애화로 설명을 했죠. 자, 방금 이걸 한 거예요, 지금. 팀장님이 이걸 한 거예요. 경영자들의 상태를 어느 정도 이걸 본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쪽에 포커스를 해서 그 불안함, 뭐 이런 걸 이제 unmet needs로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 이쪽 고객들의 상태에서는 한 5가지 정도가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라는 것을 보는 겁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요거 한번 해봅시다. 요거 상품. 5가지 영역별로, 이 5가지가 똑같이 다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나열해보고 그 다음에 수렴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사용 중인 셀링 포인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뭐 다 포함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제일 좋다. 그러면 그렇게 뭐 조금 새로운 생각이 있을 수 있다. 가능한 좀 새로운 생각으로 정합시다. 하나만 하세요, 하나만. 얼른 선점하세요. 오늘 뭐 재밌게 이야기 나눴습니다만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만 제가 더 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멋진 발견은 굉장히 이렇게 practical한 책이기 때문에요. practical한 책이기 때문에 꼭 읽어보시면서 직접 적용하시길 바라고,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피터 드러커가 쓴 7가지 혁신의 원천 이야기가 있어요. 마케터나 경영자가 새로운 도전을 할 때 7가지의 어떤 발견을 해서 그것을 혁신의 기회로 삼아라 라고 했어요. 단순히 생산성 개선이 아니라 혁신의 기회로 삼아라고. 피터 드러커가 말한 혁신의 정의는 뭐냐면요, 새로운 시장이나 고객을 창출하는 것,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혁신, 뭐 가죽을 벗겨서 새롭게 한다, 뭐 이런 방법론적인 의미라기보다는 마케팅적 의미에서 혁신이라는 단어는 새로운 시장이나 고객을 창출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치약을 사용해서 양치하는 인구가 전 국민의 50%인데 어떤 제품을 사용했더니 그 50%가 한 80% 되는 거예요. 시장 사이즈가 한 30% 커졌어요. 이런 게 혁신이에요. 동일한 시장 내에서 뺏고 뺏기고 하는 것은 마케팅이라고 한다면 피터 드러커는 그걸 이노베이션이라고 부릅니다. 냉장고 막 LG하고 삼성이랑 막 경쟁하는데 만도에서 김치냉장고를 만든 거죠. 이런 게 혁신이에요. 새로운 수요를 창출한 거잖아요. 스타일러를 만들어내요. 새로운 혁신이에요. 이런 것들입니다. 공기청정기를 만들어내요. 뭐 로봇 청소기가 돌아다녀요. 이런 것들이 상품의 혁신입니다. 그런 게. 그러기 위해서는 7가지를 봐라 그랬는데 내부 요인이 4가지고요.
외부 요인이 세 가지예요. 그 첫 번째가 예상치 못한 일이에요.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거나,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되거나 이런 거예요. 7가지 혁신의 원천 중에서 가장 파괴력이 큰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 내가 검증한 거잖아요, 지금. 내가 해본 거예요. 갑자기 뭐 이게 잘 돼. 그러니까 뭘 하면 될지를 바로 알려줬어요. 고객이 알려주는 것이고 내가 실행을 통해서 경험한 거기 때문에 가장 혁신의 원천은 예상치 못한 거예요. 올해 혹은 2, 4분기, 3, 4분기 지나오면서 예상치 못한 게 뭐예요? 잘 될 줄 알았는데 안 된 거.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된 거. 그것은 혁신의 원천 중에서도 고객이 우리에게 선물해 준 것이다. 이거 먼저 봐라. 2번 불일치예요. 불일치. 불일치는 뭐냐면 인식의 불일치, 가설의 불일치 이런 거예요. 예를 들자면 파마 같은 거 남자는 안 하는 건데 점점 해. 어? 왜 남자들이 파마하지? 한 뭐 김병지 꽁지머리 파마하고 막 하던 시절, 20년 전 시절에 그랬단 말이죠. 점점 점점 그 기회를 본 사람들이 남자 여자가 공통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헤어샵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 살롱 헤어샵들은 남자가 들어가기 애매했어요. 이렇게 분위기도 그렇고 이렇게 남자가 들어가도 되나 뭐 이랬단 말이죠. 기껏 가야 블루클럽 가는 거였는데 남자들도 아 이렇게 파마도 하고 염색도 하는구나를 보면서 여성 전문 헤어샵들이, 여성 전문이란 말 자체가 없었죠. 당연히 여성 거였으니까. 그런 샵들이 남자도 들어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준 거예요. 그게 불일치입니다. 인식의 불일치 이런 것들이에요. 세 번째, 니즈의 존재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이 욕구를 말하지만 욕구 이면에 니즈가 자꾸 발견돼요. 새로운 방법으로 충족되어질 것을 원한단 말이에요. 고객이 아, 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막 말을 해. 그러면 그게 발견되는 거예요. 이면에 있는 니즈가 발견돼요. 그리고 네 번째가 산업구조의 변화예요. 아, 오프라인 쇼핑몰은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보내면서 거기서 즐기는 것이다. 구조가 바뀌는 거죠. 영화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극장에서 보는 것 절반, OTT에서 보는 것 절반, 구조가 바뀌는 거죠. 야구장을 가는 이유, 야구장 가면은 영화를 보러, 경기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그 주변 부대 시설이라든가 푸드코트라든가 마스코트나 뭐 이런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가는 것이죠. 찾아가는 이유가 달라지는 겁니다. 이런 게 산업에 가지고 있는 구조가 달라지는 겁니다. 이게 내부의 요인이에요. 외부 요인, 이거 산업 내부예요. 산업 내부입니다. 조직 내부가 아니라. 외부 요인은 산업 바깥쪽이에요. 1번이 인구 구조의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입 학원 같은 경우, 유학생, 그 다음에 아동 유모차, 뭐 기저귀 이런 거 있죠. 그거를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서 엄청 초저가를 만들겠다 그러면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laughs> 전부 숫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프리미엄으로 만들어야죠. 시니어가 늘어나요. 시니어가 늘어나기 때문에 시니어 시장은 대중시장으로 넓어져야 됩니다. 오히려. 시니어 기저귀 같은 거 싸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엔 비쌌죠. 이렇게 점점점 달라지는 겁니다. 이 인구 통계의 변화 잘 봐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누가 뭐 이렇게 손으로 드는 핸드백을 뭐 만들겠다. 그거 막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핸드폰 시장이 다 있기 때문에 뒤로 매는 것이 많이 늘어나게 되겠죠. 여성들이 손으로 이렇게 핸드백 들고 다니는 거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손으로 핸드폰 안 들 거예요. 거의 대부분 어깨에 걸치거나 그럴 겁니다. 왜? 손이 자유로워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인식의 변화예요. 시계의 기능은 어떠해야 된다. 핸드폰의 기능은 어떠해야 된다. 칠판의 기능은 어떠해야 된다. 이런 어떤 오브제들을 바라볼 때 그것이 뭘 하는 거라는 인식이 달라지는 겁니다. 제일 큰 변화가 시계의 변화죠. 시계는 스와치가 패션으로 정의 내리기 전까지는 시간을 보는 거였어요. 시간을 보는 거였죠. 그리고 애플이 시계에 대한 정의를 바이오 헬스케어죠. 헬스케어예요, 시계는 지금은. 그러니까 시계를 차고 다니지만 제가 시간을 보지를 않아요. 물론 시계 나와요, 이거. 시간은 여전히 이걸로 봅니다. 이거 뭐예요? 헬스케어예요, 헬스케어. 정의를 달리하는 거죠, 이것이. 그래서 그거는 인식의 변화예요. 사람들이 치약을 바라보는 치약이 뭐다라고 하는 인식이 바뀌는 거. 양치질이란 뭐다라고 하는 인식이 바뀌는 거. 여기에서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가 새로운 지식의 출현이에요. 최근에 누가 곱창 요리가 요즘 뜨고 있다며요. 아세요? 곱창 요즘 떠가지고 배달도 많이 해먹고 뭐 저희도 집에서 저희 딸이 곱창 요리 좋아해가지고 먹고 있는데 곱창 요리가 이렇게 뜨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곱창을 깨끗하게 처리하고 그 냉장으로 보관하는 뭔가 기술이 발견된 거예요. 팥빙수를 사람들이 많이 먹게 되죠. 뭐예요? 눈꽃 빙수 빙삭기가 개발된 거예요. 뭔가 개발이 있어요. 기술 개발이. 기술 개발이 있고 그것을 사람들이 즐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전에는 안 됐어요. 냄새나고 뭐 이랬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냄새도 안 나고 곱창이 아주 뭐 고등학생이 먹고 대학생이 먹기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왜 그래요? 기술이 개발된 거예요. 새로운 지식의 출현입니다. 그런 것들이. 그래서 피터 드러커가 이야기한 이 7가지의 혁신의 원천이라고 불렀습니다. 조금 더 헤비하죠. 전략적이죠. Met needs, unmet needs, 5대 가치 이런 이야기는 이런 7가지의 어떤 거대 담론, 굉장히 넓은 영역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결국은 딱 대증적으로 결국은 여기까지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넓게 보고 싶다. 그러면은 산업 내부에 있는 이 네 가지, 산업 외부에 있는 세 가지 검토하시고, 더불어서 오늘 앞쪽에서 책에서 이야기한 met needs, unmet needs, 그리고 5대 가치 보시고, 후반부에 마케터가 가져야 될 세 가지 관점을 갖고 고객을 공감하고 고객과 함께 따라다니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찰하는 습관을 갖는 거, 이런 것들 좀 염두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 이야기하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